이거 복사부 한 권 만들어놔.
네, 변호사님.
아, 근데 복사본은 뭐 하려고 만드세요? 저 원본 쓰시면 되지.
기회 봐서 원본 지세광한테 줄 겁니다.
예? 아, 그러니까 지세광은 권재규 비리장부, 권재규는 은비령 녹취 테이프를 가지고 싸우겠네요.
청문회 때 그 두 놈들 서로 물어뜯게 될 거예요. 복재인.
여보세요?
복재인, 어디야? 내가 지금 회사 들어가는 길인데.
알 거 없어.
여보세요? 야, 복재인! 아니, 이 여자가 뭐가 바쁘다고.
저 솔직하게 말할게요. 오늘 혁이 씨 만나자고 한 거
말하지 마요. 무슨 말 할지 다 아니까.
미안해요.
미안할 것도 없어요. 제인 씨가 이차돈과 어떤 관계든 이차돈한테 어떤 마음이든 중요한 건 내가 제인 씨 좋아하기 시작했단 거니까.
어머, 혁이 씨
이제부턴 내 감정에만 충실할 겁니다. 생일 축하해요.
생일이요? 아, 오늘 날짜가...
혹시 음력 생일 지내요?
아, 네.
생일 아니어도 받아요. 저 그거 세 시간 동안 골랐어요.
죄송해요. 저 이거 못 받아요.
그래요? 그럼 버리죠 뭐.
버려요? 아깝다. 그냥 이거 반품하면.
버릴게요.
어머! 왜 그래요? 아, 버릴 거면 차라리 제가 쓸게요.
가방 쓸 때마다 내 생각해요.
그런 말 하는 거 안 쑥스러워요?
쑥스러워요. 근데 여자들이 이런 말 좋아한다 그래서
누가 그래요?
책에서 읽었어요.
책이요? 아, 아, 귀여워.
이번 투자 손실 소송건은 기각될 겁니다.
감사합니다. 와, 변호사님 아니셨으면 저 진짜 억울할 뻔했습니다. <laughs>
참, 유 과장님, 소송건 어떻게 됐어요?
걱정 마세요. 그쪽에서 완전 사기친 거니까.
아, 이 변호사님께서요, 그놈들 덜미를 확 잡으셨습니다. 네. <laughs>
수고했어요, 이 변호사. 유 과장님은 잠깐 저 좀 보시죠.
아, 예.
이까짓 게 뭐가 그렇게 좋다고.
어머, 아유, 죄송해요. 아무도 안 계신 줄 알고.
잠깐만요, 아줌마.
에?
수고가 많으시네. 저, 이거 가져가세요.
예?